오늘은 우리가 고난주간 새벽예배 가상칠언 세 번째 시간으로 보라 네 어머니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하셨던 말씀에 대하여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데, 우리가 첫 번째 월요일 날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 기도하신 그 용서의 십자가를 보았다면, 어제는 예수님께서 그 한편의 강도를 구원하시는, 그리고 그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변화되어지는 모습을 통하여서 변화의 십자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변화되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도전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새로운 가족이 만들어지는 것을 봅니다. 가족이란 피를 나눈 사이를 가족이라 그러죠. 그래서 혈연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혈연으로 묶여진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천국의 가족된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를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 되게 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첫째는 구경꾼들이 몰려들었어요. 수많은 인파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시는 모습을 보기 위해 구경하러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많은 병자를 고치셨고 능력을 행하셨고 죽은 나사로까지도 살리신 그분이 십자가에 달린다고 하니까 어마어마한 인파가 몰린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23장 35절을 보면 백성은 서서 구경하며 관원들은 비웃어 가로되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여든 자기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수많은 조롱과 비웃음 속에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그들은 그걸 구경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무리는 예수님을 따랐던 여인들이에요. 누가복음 23장 27절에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그랬습니다. 슬피 울며 가슴을 치고서 괴로워하면서 예수님이 가시는 그 골고다에 따라갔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거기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 여인들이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렇게 자신을 위해 울고 있는 여인들을 향해 뒤돌아보시면서 말씀하셨어요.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우리가 고난주간을 맞이할 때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할 때 우리가 울어야 할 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때문에 울어야 되는 게 아니라 내 죄 때문에 울어야 되는 거예요.
내 가족을 위해 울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 울어야 되는 이유를 모르고 울면 자꾸 예수님 얼마나 아프셨을까, 예수님 얼마나 불쌍하셨을까, 그런 식으로 울면 우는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거기에 달리신 이유는 내 죄 때문입니다. 나의 죄라고 하는 건 그렇게 철저하게 심판을 받아 마땅한 죄라는 것에 대한 분명한 자각과 함께 애통이 터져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것을 위해 울게 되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그랬어요. 그리고 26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여기서 중요한 게 25절과 26절에 동일하게 한 단어가 공통적으로 들어가죠. 곁에입니다. 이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 누가 있어요? 여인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제자들은 없어요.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십자가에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도 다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다짐하고 수많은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종려주일날 올라갈 때 따라오던 그 사람들은 아무도 예수님 곁에 없어요. 주변에 있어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을지 몰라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그 곁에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같이 서 있는 사람은 없어요. 세례 요한도 잠시 도망쳤다가 다시, 사도 요한도 도망쳤다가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 지금 곁에 서 있긴 하지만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사도 요한은 이 예수님의 곁에 끝까지 그 예수님의 곁을 지킨 이 사람들이 바로 여인들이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 당시 여인들은 사람 취급 못 받던 시대입니다. 예. 요즘이야 여인들이 그렇게 그래도 조금은 남녀 평등이 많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시대지만 이 당시만 해도 여인들은 굉장히 무시를 받던 시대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곁에는 그 여인들만이 있어요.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사람들 앞에서 의시되고 그러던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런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이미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떠날 것을 알고 계셨어요. 마태복음 26장 31절을 보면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미 예수님은 다 성경에 이미 예언되어 있는 말씀처럼 그들이 다 떠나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그들에게 말씀하고 예수님도 알고 계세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3년 반 동안 데리고 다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떠난 모습, 곁에 아무도 없는 모습을 보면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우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참 너무하다 싶을 거예요. 다 배신하고 떠나갑니다. 왜 배신하고 떠나갔어요? 이유는 하나예요. 예수님께서 실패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만약에 십자가에 달리지 않으셨고 왕이 되셨다면 예수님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을 겁니다. 계속 찾아왔을 겁니다. 왜요? 예수님 옆에서 한 자리라도 얻기 위해서. 예수님 옆에서 뭐라도 좀 얻어내기 위해서. 그런데 예수님께서 왕의 자리에 앉는 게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시니까 다 버리고 도망가는 거예요. 예수님 곁을 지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앞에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구경거리입니까? 아니면 그 예수님의 십자가는 가까이 해서는 안 될, 멀리 떠나버려야 될 십자가입니까? 아니면 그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의 생명의 십자가여서 그 옆에 붙어 있어야 됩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나는 그 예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에 달려있는 그 예수님께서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어떤 주석가는 그렇게 표현을 했다고요. 예수님께서 어머니라고 부르지 않으신 이유는 마리아를 위해 그렇게 하신 것이다. 자신의 육으로 낳은, 어찌됐든 자신의 배 아파 낳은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있는 모습을 볼 때 마리아는 다른 여인들하고는 다른 의미를 가졌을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예수님께서 어머니여 라고 불렀으면 아마 마리아는 완전히 무너져 내렸을 것이다. 그렇게 주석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이 여자여 라는 표현은 귀부인을 향해 썼던 극정칭 표현이었다 그래요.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그렇게 부르면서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고 예수님께서 평소에 신임하시고 사랑하셨던 요한을 향해 말씀하세요. 그리고 요한에게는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 여자가 자기 주의 어머니니라.
아멘. 그러면 왜 예수님은 요한에게 이 어머니를 부탁했을까요? 분명히 예수님의 동생들도 있거든요. 예수님의 동생 중에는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도 있거든요. 그런데 왜 요한에게 부탁하셨을까요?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의 가족의 개념이 어떻게 바뀌어지는지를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예수님의 공생애 생활 동안에 말씀을 가르치고 계실 때 예수님의 이 가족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찾으러 왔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러셨어요. 누가 내 형제며 내 어머니며 내 가족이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내 가족이라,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분명하게 예수님의 가족이 어떻게 형성되어지는지를 분명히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에서의 가족뿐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가족이 새롭게 탄생한다는 걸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혈육으로 묶여진 가족을 버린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가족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가족을 죽는 날까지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셔서 교회 공동체로, 교회의 가족으로 묶어주신 이 가족을 정말 내 혈육처럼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러셨어요. 그리고 사도 요한은 27절에 말하는 것처럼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랬습니다. 지금도 터키에 가면 초대교회 에베소 교회 터전 옆에 가면 마리아의 집이라고 명명된 집이 있어요. 거기에서 이 사도 요한이 마리아를 끝까지 봉양했다라는 전례가 들려옵니다. 예수님의 곁에 따랐던 수많은 제자들은 없지만 여인들이 따랐고 그 옆에 있던 요한이 그 마리아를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섬겼던 모습을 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육체로 담을 허물어 한 새 사람을 만드시고 가족을 만드신 하늘 공동체라는 걸 우리에게 의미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건 이 사도 요한은 이 이후로 굉장히 사역이 제한되어진 것처럼 보여지고 이름이 사라집니다. 다른 사도들은 많이 사역을 해요. 그런데 사도 요한의 이름은 별로 나오질 않아요. 왜 그럴까요? 마리아를 봉양하는 일에 열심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사도 요한과 함께 동역을 했던 다른 이 제자들도 있어요. 바울도 후에는 예수님을 믿고 5대양 6대주를 다니면서 수많은 선교 사역을 했고, 베드로도 소아시아 지역을 다니면서 터키 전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사역을 했고 많은 사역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그런 사역을 하는 그 동기들과 함께 하지 못하고 그냥 마리아를 모시는 일에 전념해요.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사도 요한이 그렇게 자신의 어머니라 하면서 그 마리아를 맡기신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마리아를 모시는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은 사도 요한에게 뭘 가르치셨는가 하면 하나님의 나라의 사랑에 대해 가르치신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요한 1, 2, 3서, 유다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쓰면서 가장 많이 반복해서 쓴 단어가 뭐냐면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았고 마리아를 통해 그 사랑을 배웠고, 그러면서 사도 요한은 다른 제자들이 밖에 나가서 사역하는 동안에 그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깊은 통찰과 묵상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후에는 주님께서 그 사도 요한을 통하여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게끔 말씀을 쓰기도 하고, 다른 이단들에게 그 이단들의 사설을 방어하기 위하여 요한일서를 쓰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말씀들을 통해 뭐예요? 성도들의 신앙을 불러일으키는 수많은 사역을 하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도 요한을 보면 어찌 보면 뭐 대기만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미미한 것 같았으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하여 수많은 일을 하게끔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우리 보기에는 내가 지금 하는 일이 굉장히 미미한 것 같고 굉장히 별 볼 일 없는 것 같은 일일 때도 있다고요. 내가 이런 일 할 사람이 아닌데 저기 보니까 저 베드로는 나보다 학문도 짧았고 저 바울은 뭐 나보다 예수님을 직접 만난 것도 아니고 좀 뭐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지만 난 예수님을 직접 만났고 그런 사람인데 난 이러고 있어도 되고 저 사람들은 저렇게 해도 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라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면 우리가 헤아릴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곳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미 훈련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나에게 주어진 그 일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가장 좋은 일입니다. 그 일에 내가 충성하며 훈련되어질 때 나는 거기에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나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걸 잘 이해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오늘이라고 하는 이 현실 속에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지 않아요. 그걸 나의 신앙의 훈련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사도 요한도 그럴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었어요. 근데 그러지 않았다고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곁에 선 제자로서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 혈연의 가족보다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진 하늘의 가족이 더 가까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그렇게 말해요. 피는 물보다 진하다. 맞지요? 피는 물보다 진합니다. 그런데 그 피보다 진한 게 뭔지 아세요? 영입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고요. 영은 피보다 진해요. 우리가 그걸 어느 걸 느껴요? 이 세상에서도요, 어떤 이념에 딱 붙들리잖아요. 그럼 뭐 가족도 없어요. 이념에 딱 붙들리면 가족도 없습니다. 가족끼리도 막 싸워요. 그리고 어떤 이단에 빠져든 사람들 보십시오. 가족 없습니다. 가족이 뭐냐 그러고 막, 그게 잘못된 모습이에요. 잘못된 모습인데 그 잘못된 모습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의 인사이트를 얻을 것은 그들이 그렇게 잘못된 영에 휩쓸려서 거기에 무리의 하나에 소속되고 나니까 이 땅의 혈연 관계마다 그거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도 어린아이들이 사춘기가 되면 가족보다 더 가까이 여기는 게 누구예요? 친구입니다. 참 신기하죠. 피를 나눈 가족보다도 친구를 더 소중하게 여겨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런 문득문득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 우리에게 뭘 가르쳐주고 계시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으로 모인다는 게 그만큼 소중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 가족 됐다는 걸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뭘로 가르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한 몸이다. 한 몸이 되었다면 이제는 뭐 한다고요? 서로를 아껴주고 서로를 위해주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어느 한 군데가 다치면 온몸이 그 다친 걸 치료하기 위해 움직이듯이. 그래서 우리가 꿈꾸는 예루살렘 교회, 문제가 없었던 건 아니지만 성령이 임하고 나자 거기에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부자들은 자신의 재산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을 나누어 주며 유무상통하는 역사가 일어나고요. 그들을 위해주는 일이 일어나고요. 그들을 위로하는 일들이 일어나요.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가능해지는 거예요. 우리 새소망교회도 그렇게 정말 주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신 것처럼 우리 다음 세대들을 바라보실 때 내 자녀를 바라보듯 바라보시게 되시고, 그리고 우리 젊은 세대들은 우리 부모 세대들을 바라보면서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 것처럼 내 육의 부모님을 공경하듯이 이 교회 안에 어른들을 공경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되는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가족되는 우리 새소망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